안녕하십니까. 저는 우크라이나에서 온 학생 Chulkova Stanislava입니다. 오늘 저는 드라마 아버지가 유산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세상에 너무 긴 드라마야. 한 편이 1시간이고 20편짜리 드라마에 익숙한 나한테는 너무 길지 않을까? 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. 이야기의 중심에는 변한수 씨와 그의 가족이 있습니다. 그는 아내 나연실 씨와 4명의 자녀와 함께 평범한 일상을 살아갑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유명한 배우 안정희 씨가 찾아와서 자신이 변한수 씨의 아들이라고 주장합니다. 이로 인해 가족의 일상은 흔들리고 숨겨진 비밀들이 하나씩 드러나게 됩니다. 그러나 이 드라마는 단순한 가족 이야기 이상입니다. 가족의 소중함, 신뢰, 그리고 용서의 힘을 깊이 있게 다룹니다. 우리는 가족이 곁에 있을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으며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. 또한 유쾌한 코미디 요소가 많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. 감동적인 이야기와 따뜻한 분위기의 조화 덕분에 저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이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가족이 진정한 의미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따뜻함과 사랑 그리고 감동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이 드라마를 추천드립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